분들 계십니다만은 나중에 그 농사 짓는데도 자연재해라든가 모든 분야에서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해 주신 덕택에 우리 영양은 고추와 콩 등 농사적인 농산품 가격이 좋아서 막 그 어느 때보다 경제적으로는 풍요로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막 이런 것들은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해서 믿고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가 전라남도 되면 인구가 한 80만 이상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통상적으로 우리 예산이 한 1억이 1조가 많아야 되는데 그 과거에 10년 동안 우리가 1조가 적었습니다.
먼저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강석호 국회의원님의 오늘 의정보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의 헌신적인 의정활동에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최근 이어진 대규모 국책사업 유치 소식들은 임기 내내 국회와 정부 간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 오시고 지속적인 홍보와 설득 작업 끝에 이루어진 의지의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역 국회의원이 이러한 성과를 내는 데는 혼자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활발하게 의정 활동을 할 수 있게 한 것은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손으로 이루어낸 풀뿌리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리며 새롭게 시작된 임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생활 정치를 해야만이 정말로 신바람 나고 살맛 나는 그런 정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요새 한나라당 많이 잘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반성을 하고 저 또한도 현역 국회의원으로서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또 당의 뜻대로 또 주민의 뜻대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정치적인 부분보다는 부담 없이 영양군의 발전, 또 여러분들이 현재 현실적으로 어려운 농촌 현황들 이런 부분으로 제가 보고 말씀을 하면서 오늘 의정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농축산업에서는 농업이 한 8,150억이고 수산업이 약 295억 분이 없는데 주로 소고기에 대해서 축산과 과일에 대해서 많은 피해가 옵니다. 여러분들 쌀이나 보리나 이런 데 대해서는 피해가 오질 거의 없습니다.
제일 많이 오는 것이 이제 축산물과 과실류의 많은 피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미 FTA로 인해 가지고 우리 밭농업도 문제가 있다. 이래서 밭농업에 농업직불금을 도입을 했습니다. 다음은 축산발전기금을 10년간 약 2조 원 조성을 하기로 했습니다.
예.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신촌하고 영양하고 뭐 도로가 지금 편도 1차선인데 그걸 앞으로 뭐 편도 2차선으로 좀 해줬으면은 뭐 영양 국민들도 편리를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예.
또 그 종묘도 없고요.
종묘도 없고.
예. 농민들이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것이 그겁니다.
저도 그 얘기를 지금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농약에는 이제 표준 가격표가 없고 또 농약 가지수가 워낙 또 성분은 비슷한데 이름이 틀리고 이러니까 우리 농민들이 막 헷갈려 가지고 어떤 데는 막 저 영에 가가 사기도 하고 챙겨가지고 농촌진흥청장에게 이 부분을 한번 어떻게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개선할지 그 부분을 받도록 해서 보고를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단지와 그다음에 호소문을 영양 군민과 국회의원에 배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 촬영을 동원해서 영양댐의 진실을 알리고 그다음에 서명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좀 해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댐이라는 것은 영양만 쓰려고 하면은 아까처럼 중규모 저수지를 홍소지구, 청기지구 이렇게 합니다. 댐은 영양군을 위시해서 그 지역의 경상북도 전체를 보고 물 부족 대비해서 댐을 계획을 합니다. 저는 FTA 때문에 이런 기준 13가지를 받아내기 위해서는 장관들과 대통령까지도 몇 번을 제가 배웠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이대로 안 해주면은 농어촌은 다 죽습니다. 우리 농업, 특히 축산업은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절대로 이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명박 대통령에게도 많이 사정을 했습니다. 다 한마음으로 농촌 출신이기 때문에 야당이든 여당이든 이 부분은 받아내야 된다. 이래서 결국은 반대를 해야 되겠지만은 대책이 확실하게 이 정도라도 썼기 때문에 제가 찬성을 했습니다. 정부하고 머리를 맞대가지고 얼마만큼 우리 농촌 현실에 맞는 그런 대책을 더 받아내느냐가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